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구독자가 삼만, 아, 아닙니다. 삼천, 아, 죄송합니다. 삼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와! 삼백 명. 대단한 숫자이죠? 일주일 만에 삼백 명이라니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목표는 천 명입니다. 일단 천 명이 되면은 이벤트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재미난 표현은 우케루입니다. 우케루. 우케루는 웃기다. 우케루. 웃기다. 어, 발음이 비슷하죠? 우케루. 어, 우케루. 웃기네. 어, 우케루. 웃기네. 야, 정말 발음이 비슷하네요. 웃긴 상황. 모든 웃긴 상황에서는 우케루를 씁니다. 자, 한번 분석해 볼까요? 자, 여기를 보세요. 원래 우케루는 받다입니다. 받다. 인기, 사랑, 호평을 받다. 노래가 인기가 있어요. 우케루. 드라마가 인기가 있어요. 우케루. 영화가 많은 사랑을 받죠. 우케루입니다. 그래서 대중으로부터 사랑, 인기, 호평을 받는 것을 우케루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개그에서, 개그에서는 웃겨야 사랑을 받죠. 웃겨야 사랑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케루는 웃기다는 뜻입니다. 웃기다는 뜻이에요. 웃겨야 박수를 칩니다. 그래서 웃기다. 모든 드라마, 영화, 노래, 이런 강의, 모든 호평은 잘해야 웃게루인데 유일하게 개그는 웃겨야 웃게루입니다. 그래서 웃기는 상황, 모든 웃기는 상황, 와 웃기네, 웃게루 이렇게 씁니다. 와 웃긴다, 웃게루. 잠깐 볼까요? 이런 때는 우리가 한자를 표기하지 않고 가타카나로, 바로 가타카나로 쓰고 이제 나머지 동사 룰은 그냥 이렇게 룰을 쓰는 것이 보통 이제 표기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원래의 뜻으로부터 살짝 파생, 변화가 될 때는, 응용이 될 때는 한자, 기존의 한자는 없어지고 가타카나를 쓰는 것이 정식 기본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케루 이렇게 하면은 와 웃긴다, 웃겨, 우케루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과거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웃겠다 이렇게 합니다. 와 웃겠다. 그때 지난번 너무 웃겼어. 아, 그 이야기 웃겼어. 그래서 아, 그 이야기 웃겠, 웃겠다, 웃겠다요, 웃겠다, 우케루 하면 지금 웃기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볼까요? 이렇게 현재일 때는 우케루가 되고 과거일 때는 웃겠다가 됩니다. 에, 선생님 머리띠가 잘 어울려요. 아, 고맙습니다. 머리띠가 맞나 봐요. 맞습니다. 머리띠 맞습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 둘, 하하하, 셋, 하하. 이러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있고 앞으로 또 계속해서 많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 이런 거는 에, 여러분, 이거 인쇄로 한 게 아니라 제가 매직으로 일일이 다 쓴 겁니다. 웃기죠? 매직으로 쓴 겁니다. 아, ウケる, 아, 先生ウケる 일일이 다 한 거기 때문에 정성이 더 이, 들어갔습니다. 자, 또 하나 완전 웃겨. 그럼 이번에는 완전 웃겨 앞에 부사가 될 때는 뭘까요? 보세요. 요즘은 예, 여러 가지 앞에 부사가 있지만 超ウケる, 초와 めちゃ가 대세입니다. 원래 초는 훨씬 더 めちゃ보다 많이 이제 일반적으로 超ウケる, 超ウケる가 쭉 써왔습니다. 근데 요즘은 めちゃウケる를 이제 좀 더 많이 선호하죠. 에, 그렇지만 이 두 가지가 큰, 큰, 에, 대세라고 해서 큰, 에, 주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 앞으로 초와 이, 에, めちゃ는 좀 더 어, 여러 가지 또 많이 우리가 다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완전 웃겨 할 때는 超ウケる,めちゃウケる,超ウケる,めちゃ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네 가지입니다. 그냥 단독으로 웃기다 할 때는 ウケる 이렇게 되고, 과거일 때는 ウケたよ, ウケた, ウケたよ 그리고 이제 강조할 때 엄청 웃겨 할 때는 超ウケる,めちゃウケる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에, 우리 같이 연습해 볼까요? 같이 다 ウケる, ウケる, ウケた, ウケたよ, ウケたよ, 超ウケる,超ウケる,めちゃウケる,めちゃウケる. 자, 머리띠 맞습니다. 어때요? めちゃウケる,超ウケる,超ウケる. 이거 제가 직접 쓴 겁니다. 웃기죠? 超ウケる. 발음도 똑같네요. 超ウケる,超ウケる. 선생님 머리띠 어때요? 超ウケる. 아주 재밌습니다. 超ウケる. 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영상으로 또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愛してるよ. 자, 여러분, 이번에는 드라마 속에서 ウケる가 어떻게 쓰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세 가지 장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에, 드라마 내용이 이게 자세하게 앞뒤를 잘랐기 때문에 연결이 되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아, 드라마 속에서 이렇게 쓰이고 있구나 라고만 알아둬도 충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ウケる가 됩니다. ウケる. 그래서 에, 고등학생들이 저 상황을 보고 와, ウケる 웃기네 이렇게 되고, 두 번째는 에, 완전 웃겨, 어, めちゃウケる,めちゃウケる. 세 번째는 과거형, 그 당시에 과거에 아, 엄청 웃겼어, 웃겠다요, 웃겠다, 웃겠다 이렇게 에, 그런 장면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일본인의 음성으로 또 세 번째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こんなことやってても誰も立ち止まらないっつうの。
何あれ。ウケる。
いや、見せ物じゃないっつうの。
めっちゃウケる。
あの、忘れらんねえよって名前のバンドです。
あ、そうなんだ。
来た来た。 <laughs> ウケたよ。陽子見てみろって言って私の前飛んだからね。
あの朝比奈が。
완전 웃겨.
超ウケる。
超ウケる。완전 웃겨.
超ウケる。
超ウケる。